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21절에서 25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임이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아멘. 황제 신전이 있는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얘들아, 세상 사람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 어떤 사람은 세례요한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때 주님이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1인칭으로 답변하라. 그때 바요나 시몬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를 누구라고 믿고 있고 고백하십니까? 진정한 여러분의 세이비어 구세주입니까? 메시아입니까? 그리고 인생의 로드, 주님이십니까? 왕중왕이십니까? 이렇게 바요나 시몬의 고백을 들었던 예수님이 파안대소하시며 너무 행복해 하시면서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17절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누가 알게 했다는 것입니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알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약속하시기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러분, 교회는 이 프로그램이 아니고 건물이 아니고 예산이 아닙니다. 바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바른 듯이 하는 그 사람들의 모임체가 교회인데 이 신앙 고백 위에다 my church, 주님의 교회를 세운다는 거예요. 이게 베드로의 교회가 아닙니다. 인간 목사, 인간 장로의 교회가 아닙니다. My church, 예수님의 교회를 세운다는데 그 교회는 권세가 있다. 어떤 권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그 사망 권세, 저주와 절망과 이 어둠의 세력들이 역사하지 못하는 이제 절대적인 권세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계속 말씀하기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라 하시고, 여러분, 이 교회가 이렇게 권세했어요. 천국 열쇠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아멘하고 받아들이면 죄사함 받고 의인되고 하나님 자녀되고 천국 갈 수 있는 천국 열쇠가 교회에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칭찬을 하셨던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예고합니다. 뭐라고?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어야 하리라. 그리고 죽은 뒤에는 사흘 만에 내가 살아나리라 하는 수난과 죽음과 부활의 사건을 예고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눈을 똑바로 뜨고 펄쩍펄쩍 뛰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주님, 그리 마옵소서. 그럴 수 없습니다. 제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로 주님이 죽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의 현장을 우리가 입체적으로 살펴보면 베드로가 얼마나 남자답고 의리가 있는 그런 충성스러운 제자입니까? 이거 칭찬할 일 아닙니까? 그런데 반전이에요. 예수님의 반응이 매우 중요한데 예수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 23절에 보면 예수께서 돌이키심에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여러분, 조금 전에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극찬하셨던 예수님이 이제 반전이에요. 대노하셨습니다. 화를 내셨습니다. 여기에 깊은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열정도 좋고 헌신도 좋고 열심도 좋고 각오도 좋고 충성도 다 좋은데 바른 지식과 바른 신학 그리고 바른 신앙 위에 우리 충성과 열정과 헌신과 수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바른 열심이 없을 때, 바른 지식이 없을 때, 바른 신학이 없을 때 우리 주님 분노하셨어요. 그래서 사탄아 물러가라 베드로에게 했는데 여러분, 어떻게 사랑하는 제자에게 사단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 사단이라고 하는 것은 베드로가 사단이 아니라 베드로가 갖고 있는 생각, 말, 행동이 주님의 뜻을 가로막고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방해하는 행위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 두 가지 뜻인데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넘어진다는 게 뭐예요? 스칸달론이라고 하는 것은 올무를 이렇게 쳐놓고 함정 덫을 쳐놓고 장애물을 쳐놓고 걸림돌에 걸리게 한다 그 말이에요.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함정에 빠뜨리게 하는 자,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자. 우리가 교회 일을 이렇게 보면 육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인간적으로 보면 아주 퍼펙트하고 훌륭하고 칭찬할 만하죠. 그러나 영적인 관점에서 볼 때, 주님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성경에서 볼 때 이게 많이 이탈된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누군가 죽어야 누군가 사는 법칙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죽어야 죄사함 받고 의인되고 하나님 자녀 될 수 있는데, 바로 베드로가 이 땅 위에다가 메시아 왕국을 설치해 놓고 정치적 메시아, 권력의 메시아, 빵 메시아, 그리고는 로마로부터 해방시켜 우리 하나님을 이 땅에서, 우리 주님을 이 땅에서 메시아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그 의도를 주님께서 책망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아침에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이 복된 새벽에 여러분은 예수를 누구라고 고백하십니까? 예수를 진정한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예수님 그분의 뜻을 쫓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자신, 내 계획, 내 방법, 내 열심, 내 경험, 내 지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순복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는 바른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멋진 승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바른 신앙 위에 우리 주님이 나의 교회를 세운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천국 열쇠를 준다고 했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이 온전하고 바르고 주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건강한 신앙 고백을 갖게 하시고, 그리고 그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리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날마다 성장하는 그런 신령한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가 나의 구주 되심을 많은 자에게, 모든 많은 사람들에게 증언하면서 증거하면서 영혼 구령에 전력을 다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